지금부터 경인여자대학교 이천십오 학년도 창의작품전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리고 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사가 진행되며 자기 자신을 뒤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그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우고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한 결과물이다. 우리 학교가 지향하는 여성 전문 리더로서 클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번 졸업작품전에 만족하지 말고 앞으로도 여러분들 더 배우고 갈고 닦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오 년 창의작품전을 위해 열두 개 학과의 모든 교수님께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창의작품전은 따뜻한 학교 경인여대에서 뛰어난 교수님들께 배우고 익힌 직업 현장 교육에 결실의 우수성을 대내외적으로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창의작품전 오픈!
올해는 테마가 십일월의 크리스마스라는 그 테마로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떤 상징적인 상을 비롯한 주변에 뭐 리스, 또 그리고 이제 학생들은 뭐 거의 관계없이 자기들이 삼 학년 때까지 했던 컨셉을 맞춰서 자기 성향이라든가 성장 과정, 거기에 맞는 작품들을 뭐 표현했다고 볼 수 있죠. 올해는 특히 인천 미술 전람전이라고 인천에서는 그 사단법에서 만든 가장 큰 미술 전람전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김한나 학생이라고 그, 어, 고뇌라고 하는 작품인데 그 작품이 이제 그 종합대상을 탔어요.
또 유치원에서도 전문 미술 교사를 원하거든요. 그런 쪽에서는 아이들의 미-, 저기 전시는 카탈로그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보셨을 때 임팩트는 뭐 저는 최-, 최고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취업에 상당한 어떤 영향을 줍니다.
삼 년 동안 계속 그렸던 그림이라 완성도 아직 덜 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보시면서 사진도 찍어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되게 뿌듯하긴 해요.
감흥이 별로 없었는데 막상 친구들이 와 오고 뭐 다른 학과 학생들 후배들이랑 와서 보니까 뭔가 아 정말 끝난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많이 좀 뿌듯하기, 뿌듯하기도 하고 뭔가 뭔가 벅찬 기분도 많이 들고 그랬어요.
그림 배우면서 보육 공부도 하고 그래서 교재교구 전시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할 수 있는 학과예요.
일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사실 배운 게 한, 한 학기 정도밖에 안 되는 상태에서 자기들이 학습을 해가지고 스스로 만들어냈던 작품들이고, 그 다음에 이 학년 학생들은 현재 저희 학과 과정상 회사에 인턴 나가서 자기들이 직접 했던 업무를 가지고 나와서 자기들의 작품으로 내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저희들은 실무를 해봐야지 나중에 실제 나가서 문제가 없는데, 이런 부분들이 없이 그냥 하다 보면은 업무에 나가서 전혀 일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특히나 저희 같은 경우 프로그램이 위주인데, 프로그램을 실제로 해봐야지 느는 것이지 그냥 눈에 수박 겉핥기로 보다 보면은 아무것도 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하게 됐고, 실무적인 부분보다도 오히려 기초를 더 튼튼하게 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작품은 레시피 어플 쿠키로 그 요리에 솜씨가 없는 사람들이라도 저희 어플을 이용하게 된다면 쉽게 만들 수 있을 만한 레시피들을 선정하여서 총 여덟 가지의 카테고리로 이 레시피를 선정해 놓아서 만들어 놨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프로그램이 오류를 잡는데 그렇게 특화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아니다 보니까 오류가 나면은 저희가 일일이 다 찾아가서 수정을 해야 하는 부분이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패턴을 만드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에 도움이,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예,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팀이지만 이제 뭔가 자신이 해냈다는 그런 성취감도 있고요. 많은 의견을 들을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서브나라에서 인턴을 교육하고 있고 육 개월 동안 인턴 교육을 하는데 처음으로 맡은 사업이 프랜차이즈 브랜드 디자인 구축이었고 일 학년 때는 어, 웹 홈페이지나 어플을 구축할 수 있는 환경을 배우고 어, 일 학년 이 학기 때는 과제전을 참여해서 어, 자기가 실습에 한 번 더 참여를 할 수 있게 하고 이 학년 때는 어, 세부적인 기능을 더 익힐 수 있도록 하고 이 학기 때는 현장 실습에 참여해서 더 새로운 실무 작업을 배울 수 있게 합니다.